안녕하세요. 행복한 사람들 인터뷰 어, 이 시간 하는데 여러분도 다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교육 심리학은요, 어, 사람들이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잠재 능력을 발휘해서 각 발달 단계마다 최대로 자기 능력을 발휘해서요. 그래서 음, 지능을 발달시키는데 심리적으로 억압을 받지 않고 잘 정상 교육을 하도록 도와주는 학문이라고 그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제가 그 연구를 하는 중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십 대입니다. 십 대. 그래서 왜 십 대냐 하면은 십 대는 그 발달 과정 중에 열한 살, 열두 살부터 시간 관념이 정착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 이제 초등학교 시절에 잘 그 자연스럽게 배운 그 모든 것을 십 대에 들어와서 자기 자신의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개념이 형성되는 때이기 때문에 그때 잘 교육을 시켜야 아, 그 훌륭한 정말 그 지적으로 지능이 발달한 훌륭한 지도자도 될 수 있고 지적으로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것을 전, 전하고 싶은 책이고요. 따라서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가, 그런 그 시간 관리가 그 어린아이들의 그 수재성을 음, 발전시킨다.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시간을 보내며 어떻게 교육해야 되며 십 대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며 적시에 적절한 과목을 가르쳐야 되고 적시에 적당한 방법으로 가르쳐야 되고 그러한 모든 것을 적시 교육법이라 그래서 제가 또 발표를 한 것인데 그 적시 교육법에 대해서 어, 부모들에게 이제 어, 쉽게 그렇게 어, 설명드린 책입니다. 아, 저희도 외국에 나가서 어, 살면서도 우리나라 어머니들의 교육열이 가장 높다, 세계적이다 그런 건 다 알고 있고 그게 자랑으로 생각합니다. 저로서는 굉장한 자랑으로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영국 부모들과 비교하고 해서 여하간에 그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과 노력과 금전을 막 몽땅 바치는 것이 한국 부모예요. 그래서 그, 그러한 그 생활 태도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 문제는 우리가 그, 그 부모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교육 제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교육 제도가 평균을 내는 교육 제도이기 때문에 그 자기 아이가 평균 점수가 잘 되어야 그 다음 학교를 잘 가니까 제도에 묶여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 뿐입니다. 그 제도 속에서도 다른 아이와 다른 점을 자기 자녀에게서 찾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애가 잘하면 나도 똑같이 잘하고, 다른 애가 어, 어떤 거 옷을 입으면 나도 똑같이 입어야 한다. 그런 공, 동일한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개성을 찾는 개성교육인데, 자기 아이와 다른 아이의 다른 점을 제발 좀 발, 발견해달라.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해서 어, 교육을 시키면 이 아무런 제도 속에서도 강점은 강점대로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차별 교육을 지금 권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네. 그래서 제가 자문위원을 여러 해 하면서 참 배운 게 많습니다. 그동안 정말 그 북, 남북한의 문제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은 평통위원이기 때문에 하게 되는데요. 아, 제가 생각하는 통일관은 이제 어, 평화적으로, 물론 평화적으로 천천히 또 어, 민주적으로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은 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세계 어, 여러 나라의 관계 속에서 그것을 지장을 받고 있으니까 그런 것을 다 이제 이해하고 우리가 북한의 실정을 이해하는 게 우리가 첫, 첫, 첫째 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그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탈북자, 탈북, 새터민이라고 그러는, 탈북해서 아, 목숨을 내걸고 오지 않습니까? 그런 그분들을 존경해야 되고 그분들이 앞으로 통일을 이어갈 수 있는 밑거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분들이 민주주의의 그런 그 습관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남한에서 아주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로서 감싸주고, 그래 아주 행복한 사람들로서 산 것을 자신 있게 생각하고 그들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또 가르쳐주고, 그래서 그 탈북자들에게 아주 큰 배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현실이 그렇지 못한 것 같은데, 그거 우리 지금 어, 조직적으로 다 탈북자에 대한 우대, 그거를 계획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통일로 가는 길이에요, 그게. 많을수록 좋고, 또 탈북자 그분들이 오셔서 가정에 이제 돈을 보낸답니다. 그러면 그 돈을 받아서 벌써 그 받는 사람들은 남한이 어떻게 산다는 것을 알고 있, 그런 암암리에 천천히. 그래서 탈북자를 활동을 많이 시켜서 그 탈북자로 하여금 기반이 돼서 자기 우리나라를 통일할 수 있는 그날이 오면 확실한 통일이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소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선 배워라. 예, 청소년은 배워야 한다. 무엇을 배우냐? 우리나라의 역사를 배우고, 예, 우리나라의 역사 배우고, 세계사, 세계 역사를 배우고, 또 우리나라가 전쟁을 겪은 만큼 전쟁사도 배워야 합니다. 예, 어, 영국에서는 중고등학교에서 일, 이 차 대전 전쟁사를 가르쳐요. 그걸 가르칠 뿐만 아니라 대학 시험 과목에도 얼마든지 세-, 선택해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역-, 자기의 역사관을 가지고 있어야 애국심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역사를, 우리나라 역사를 좋은 점이 많지 않습니까? 정신사, 문화사, 뭐 음식 문화사 이런 여러 가지 역사를 다 배워줘야 되는, 다 배워라. 그 다음에 세계사를, 어, 배워서 우리나라의 역사하고 비교 연구를 좀 해봐라, 청년들은. 예. 그리고 특히 남북 간의 관계에 있어서 육자 국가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걸 그 나라를 중심으로 연구, 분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청년들은 이렇게 배운 사람답게 연구하고 관찰하고 분석하고 그런 일을 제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삼천만, 사천만이 그렇게 한다면 어떤 아이디어도 나올 수 있고 더 발전된 계획이 나올 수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퇴임한다 하는데 아 벌써? 저는 그날이 벌써 왔나 이렇게 생각이 됐어요. <laughs> 그리고 또 동료들한테도 이제 그러면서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아 편안하니까 전에 방문할 때보다 지금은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내 조국에 와서도 뭐 일할 수도 있고 갈 수도 있구나 그런 또 안도감, 네, 아야하든 편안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고 싶은 일은 계속해서 이제 이 교육적인 일, 여기, 여태까지 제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런, 이제는 한국을 위해서 뭐 좋은 좀 약점이 있다면 그 약한 점을 뭐 강하게 좀 하는 그런 어드바이스, 조언 같은 것도 그냥 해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순수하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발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원하는 기구나 원하는 데가 있으면은 그 조언을 해주고 싶은 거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와서 당장 시작한 것은 그 우리나라의 그 된장 문화 역사, 우리나라의 그 지방을 잘 몰랐었어요. 그래서 내가 익산에도 갔고 또 그 하회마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국 여왕이 하회마을을 방문해서 그렇게 감탄을 한다는데 나는 그때까지 아까 못 갔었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이제 우리 졸업생들하고 같이 학생들하고 같이 하회마을을 가서 그 버스 타고 가서 또, 또 마을 버스 타고 가서 거기서 이틀을 또 잤습니다. 그 우리나라 그 류씨 집안들이 많은 그 토속적인, 그러니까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요. 그렇게 아, 하회마을은 우리나라의 어느, 어느 나라에 내, 내놔도 부족함이 없는 훌륭한 우리나라의 재산 같아요. 그, 거기서 유, 류씨 집안들이 통틀어서 거기서 사백 년, 오백 년을 살면서 그걸 발전해 시켰다. 근데 전부 아주 감회가 깊었고요. 그러니까 보호를 했지 않습니까? 프라이빗, 개인으로. 그래서 내가 그분 보고 하도 좋아서 이 옆에 저기 집 하나 살 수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그런데 아마 오시, 오셔서 살기는 불편하실 겁니다. <laughs> 유씨 아니니까. 예, 그 정도로 그렇게 자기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산단 말이죠. 그런 문화가 우리 정신문화에 이어지는 겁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계속해서 배우고 싶어요. 그리고 또 그 옆에 익산도 가니까 익산 옛날에 일이라 그러는데 거기서도 이제 학교 같은 것을 좀 만들기를 원하고 뭐 하여튼 교육에 대한 일이 많은데, 어, 지금 막, 막 그 도시로 막 발전하는, 도시로 막 되어가는 한편에 막 뭐 모든 게 다 있어요. 카페, 스타벅스 다 있냐 하면 그 바로 한 오 분만 가니까 아, 거기는 진짜 농촌이고 벼들이 있고 그런 아주 그런 진풍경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현대 문화를 받, 많이 받은 부분과 안 받은 부분을 어떻게 접목을 잘 시켜서 우리가 진짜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 제목 정말 너무 좋습니다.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걸, 어, 그 꿈꾸는데 함께 좀 <laughs> 그 나 일하고 싶고 많은 것을 배우고 싶어요. 우리나라의 향토성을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시작했다니까요. <laughs> 어렵다, 스트레스다 막 하는데 저는 천구백칠십일 년 우리가 이백 불밖에 가지고 갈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실정에서 여자의 몸으로 홀홀 다니면서 영국을 도전했어요. 그래서 가서 내가 시험에 붙으면은 거기 장학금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도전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다 먹을 거 있고 다 있는데 뭐 어렵다요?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어려운 것이라는 것은, 어, 극복해야 되는데, 아, 아이들이 노는 것처럼 그렇게 놀아본 적은 없은 것 같아요. 그것도 어디에 무슨 홀리데이를 간다? 그래도 그 여-, 휴가를 위한 휴가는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완성하려면 힘들여서 열심히 노력해서 사는, 살아야 되죠. 그래도 지금도 혼자 살지만 후회도 없고 자신 있게 그냥, 어, 나의 주어진 일에 만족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세계를 자기 자신들이 만들어라 이거예요. 만들어라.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사람들이 다 돈이 없어서 돈 때문에 걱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돈은 둘째 문제라. 정신이 제대로 바뀌어 있으면 정신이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자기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말이 쉽지 그게 되나? 아, 돼요. 저는 그렇게 했으니까 이백 불 갖고 나와서 지금 오늘이 됐어요. 집에서 한 푼도 도와받은 적이 없어요, 도움이. 그런데 뭘 가지고 했냐? 스물네 시간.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이라는 재산은요, 너도 나도 이 세상 사람이 하나도 더, 덜 가지거나 더 가진 사람이 없어요. 똑같이 스물네 시간을 소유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 오늘, 여덟 시간 오늘 뭐 했냐? 그 다음 여덟 시간 뭐 했냐? 그 다음 여덟 시간. 그 한번 자기 자신을 쪼개놓고 생각해보란 말이죠. 뭐 어렵다, 뭐 경쟁만 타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시간표를 한번 꺼내놓으세요. 오늘 뭐 했어 지금? 어? 그럼 발 성하고 다리 성하고 발 성하고 다 머리 다 성한 사람인데 거기 나가서 무슨 노동이라도 하던가 뭘 하면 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말고 스물네 시간 주어진 그 스물네 시간을 사용해서라도 얼마든지 밥 먹고 살 수 있고 자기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요새는 컴퓨터 시대가 돼서 또 한 번 누르면은 인포메이션도 정보도 다 나온다. 그러면 게을러서 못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쯤 되면 게을러서 못하는 사람이 없이 전부 다 열심히 다 같이. 근데 하나 단점이 있는데 자꾸만 사람들이 단점만 자꾸만 지적하는 거예요. 그것을 벗어나야 돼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왜냐하면 사람은요, 전부 다 불안해요. 불완전해요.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한 사람을 기대하지 말란 말이야. 저도 불안전하면서 나까지 다른 사람만 잠깐 불안하다 그래. 일단 용서해주고 관용해주고 그러면서 부족한 것은 자기가 채워봐. 그 사람이 못했으면 자기가 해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책임감을 가지고 어, 남을 헐뜯지 말고 자기 할, 자기 말만 해도 못해요. 제가 영국에서 배운 건 그겁니다. 영국의 지도자의 상은 우리가 지금 옥스퍼드 대학이 지도자를 양성하는 대학이에요. 근데 지도자는 전부 자기 책임이에요. 모든 것을 다 내 책임으로 돌리는 거. 그게 지도자의 참상입니다. 우리나라 정치하고 교육 모두 계속해서 전부 다 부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말 듣는 것만 다 부정적인 말 나올 때마다 아주 속상해 죽겠어요. 속상해. 그래서 싸움하지 말고 제발 긍정적인 말 생각해서 좋은 한 사람에게 좋은 점을 발견하라. 한 지도자가 완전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좋은 점 발견하고, 그 다음 지도자가 또 좋은 점 발견하고, 그래서 좋은 점을 발견해서 좋은 점의 연속으로 살아보라 이거죠. 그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